서울시에 대한 첫인상이라면 약간 번잡하다? 아직까지 서울은 좀 번잡하고 덥고 자연으로부터 많이 단절되어 있다는 느낌은 있어요. 도시에서 살다 보면 지구 환경, 기후 환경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지를 몸소 느끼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주변에 눈으로 실제로 확인할 곳이 너무 없다 보니까요. 근데 실제로 그 자연 환경이 우리의 경제, 우리의 모든 생활의 기반이 되어주고는 있어요. 버몬트에서 살았을 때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던 부분들 몇 가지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자연이 흔들리기 시작하면 사람들의 경제도 같이 흔들리더라고요. 버몬트 같은 경우에는 스키장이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기후이기 때문에 스키 계절이 줄어들었거든요. 앞에 한 달 없어지고 뒤에도 한 달이 없어질 정도로 생계에 임팩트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이제 실제로 생활에서 느끼게 되면 연결고리가 있다는 걸 이제 부정할 수가 없고요. 도시에서 살고 있으니까 그 연결고리가 안 느껴질 뿐이지 그 연결고리가 없는 거는 전혀 아니고요. 앞으로 우리가 이제 잘 살기 위해서라면 그 경제의 바탕이 되어주고 있는 환경을 건전하게 지켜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서울에서는 시민들이 좀 더 자연을 무의식적으로라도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생기려면 확실하게 녹지를 늘릴 필요가 있어요. 작은 녹지들을 말하는 거죠. 큰 사거리에 사람들이 절대 서 있지는 않고 항상 비어있는 땅들이 많더라고요. 좁게라도 이런 땅을 풀이 자라는 그런 푸른 어떤 자리가 될 수 있게끔 바꿔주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앞으로는 뭐 기후이기 때문에 몇 년만 지나면 솔직히 이제 여름이 두 개 있고 그 두 개 여름 사이에 폭염절이 있을 정도의 그런 상황까지 가기는 할 거기 때문에 도시 안에서 이 온도를 좀 잡아줄 수 있는 녹지의 양과 분포가 확실하게 좀 아주 많아질 필요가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연이라는 의미가 인공적인 자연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많은 경우에 어, 서울시에서 이렇게 녹지를 마련하게 될 때 공원 혹은 인공적으로 다듬어진 숲이라고 하는 이런 공간들을 만드는데 실제로 자연 생태계로서의 그 역할을 하고 있지는 못하면서 자연처럼 보이는 곳들이 많은데요. 자연을 앞으로 이제 함께 한다고 얘기를 했을 때 인공적인 자연이 아닌 동물과 그 자연 생태계의 자연을 살리는 쪽으로 가서 그 강점을 우리가 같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고 생각하고 있죠. 서울시라는 지역 안에 생태계적으로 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의 흐름을 확인해 보시면 그 위치에 있거든요. 산이 있고 그 산에서 내려오는 물의 줄기가 있잖아요. 계곡이 이어지고 하천이 있고 이 하천이 한강으로 이어지고 이 구조 주변에 굉장히 중요한 생태계 역할을 하는 땅들이 있어요. 도림천이나 불광천이나 이런 데를 이제 저는 달리기를 좋아해서 달리는데, 그런 데서 달리다 보면 왜가리가 이렇게 그때 이제 만나서 이렇게 짝을 잡고 있을 때 학춤을 추는 걸 직접 본 적이 있고요. 장마가 치거나 하면 하천에도 물이 올라오는데 한강에 있던 큰 물고기들이 하천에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그 큰 물고기를 찾아오는 또 다른 동물들이 있고, 이런 약간 계절의 변화에 따라 자연의 변화가 같이 있는 부분을 볼 수가 있는데, 요 역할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를 주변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확실하게 이제 인지를 하고 있지는 못한 경우가 많고, 생태계적인 역할이 잘 이루어질 수 있게끔 그 주변 환경이 조성되지 않는 경우 또한 많아요. 그런 부분들은 저는 이제 잘 지켜내거나 개선시켜 나갈 수가 있다면, 그러니까 생태계적인 역할을 더 할 수 있게끔 보완을 시킨다면 그런 거를 이제 도시 홍보나 도시의 어떤 브랜딩 차원에서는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